나마스테. 나를 느끼는 시간 마이요가입니다. 오늘은 제가 자기 전에 침대에서 하는 아주 간단한 운동을 소개시켜 드리려고 해요. 바로 합장 합족이라는 운동인데 두 발과 두 손을 모은 상태에서 몸을 반복적으로 움직이면서 어깨와 골반을 열어주고 또 고관절과 복부에 힘을 키워주는 자세입니다. 출산 전까지 자기 전에 30번씩 익숙해지신다면 더 빠르게 더 많이 늘려가면서 운동을 하시면 고관절 그리고 복부에 힘 키우는데 도움이 되실 거예요. 그럼 한번 시작해 볼게요. 저는 보통 침대 위에서 하고 있어요. 편안하게 몸을 눕힐 수 있는 장소가 필요하고요. 내 머리와 어깨, 엉덩이와 다리를 일직선으로 둘 수 있도록 만들어 주실 거예요. 준비되셨다면 자리에 천천히 누워 보실게요. 무릎을 세워서 엉덩이와 어깨를 들썩이세요. 내 척추가 불편하지 않도록 자세를 정돈하고 두 발바닥을 모아서 무릎을 활짝 열어주실게요. 편안하게 숨을 마시고 내쉴 거예요. 지구가 나를 잡아당기는 중력에 그대로 몸을 맡기면 열려있는 두 무릎이 점점 바닥과 가까워지고 고관절 주변의 공간이 생기는 것을 느낄 수 있어요. 이렇게 다리를 합족한 상태이고요. 골반이 열리는 거 느껴지시죠? 가슴 앞에 두 손을 합장하신 다음에 손과 다리를 아래 위로 길게 뻗어보세요. 손은 만세 길게 뻗어서 어깨와 가슴을 시원하게 열고 내쉬는 숨에 후 손바닥과 발바닥을 다시 몸으로 당겨 오시는 거예요. 어깨가 유연하지 않다면 손이 이렇게 위쪽으로 떠 있어도 괜찮고요. 후 내쉬면서 고관절, 복부에 힘이 키워지죠. 자, 그럼 저랑 함께 30번 가볼게요. 하나, 후. 골반의 열림 느껴요. 마시고 둘, 후. 마시고 셋, 손과 다리 쭉 뻗었다가 후, 팔꿈치로 무릎을 안아주는 느낌. 마시고 쭉 폈다가 넷, 마시고 어깨 열고 내쉬면서 다섯, 복부에 힘이 생기죠? 마시고 내쉬면서 여섯, 마시고 내쉬면서 7, 고관절 주변이 뭔가 뻐근한 느낌 들 거예요. 마시고 내쉬면서 8, 마시고 내쉬면서 9, 마시고 내쉬면서 10. 고관절 주변의 힘이 아기를 만날 때 도움돼요. 마시고 내쉬면서 11, 마시고 내쉬면서 12. 복부의 힘이 아기를 밀어내는 데 도움 줘요. 마시고 내쉬면서 13, 마시고 내쉬면서 14. 간단하고 쉽죠? 마시고 내쉬면서 15. 이렇게 한 번만 더 반복할 거예요. 마시고 내쉬면서 16, 마시고 내쉬면서 17, 마시고 내쉬면서 18. 마실 때는 손을 쭉 뻗어서 어깨를 시원하게 열어요. 후, 숨을 마시고 내쉬면서 21, 10개 남았어요. 마시고 내쉬면서 22, 마시고 가능하면 손바닥 점점 바닥과 가까워집니다. 23, 마시고 후, 24, 마시고 호흡이 중요해요. 후, 25, 마시고 후, 26, 마시고 조금 더 빠르게 후, 27, 마시고 후, 28, 마시고 후, 29, 마시고 30, 후. 천천히 무릎을 깊게 열어내신 상태에서 멈춰주세요. 열려있는 고관절의 공간을 느끼고 무릎을 겨드랑이 쪽으로 하나씩 안아보실게요. 고관절 안쪽에서 뻐근함과 시원함이 동시에 느껴지실 거예요. 주변의 힘들을 키워내는 운동이었고요. 이제 발을 바닥으로 내려서 무릎을 세우고 허리와 골반 불편하지 않도록 한 번씩 들썩들썩, 어깨와 목이 불편하지 않도록 들썩들썩이실 거예요. 두 다리 아래로 길게 뻗고요. 다리를 활짝 펼쳐내시면서 고관절 주변에 있던 피로감들을 깊게 내쉬는 숨과 함께 풀어주실게요.
내 호흡이 허벅지 안쪽을 타고 내려가 무릎의 뒤쪽 종아리 그리고 엄지 발가락까지 전달됩니다. 자, 제가 자기 전에 하는 간단한 운동이었어요. 아주 쉽고 간단하니깐요. 우리 엄마들도 아기 만나는 날까지 자주자주 해주세요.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나마스테.